안녕하세요. 재희쌤의 한국어 수업. 오늘은 그 59번째 시간이에요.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 이화 한국어 3-1 7과에 있는 문법 두 번째 시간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공부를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 공부 시작할 것은 어려울 텐데 그리고 아어 버리다예요. 자, 여기에 지금 그림을 보니까 두 사람이 있네요. 지금 왼쪽에 있는 사람이 지금 쳐다보는데 어떻게 보고 있어요? 약간 걱정하거나 염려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어때요? 지금 아주 피곤하고 일이 몸이 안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코가 어때요? 코가 지금 빨개요. 그리고 콧물이 나요. 그리고 주변에 보니까 화장지가 많이 있네요. 아마 이 사람은 지금 콧물 감기, 다른 말로 코감기라고 해요. 자, 그래서 감기에 걸려서 지금 콧물이 나고 있어요. 콧물이 나다. 그리고 콧물이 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자, 콧물이 나는 것을 이렇게 해요. 이것은 코를 훌쩍거리다. 코를 훌쩍거리다라고 하고, 이제 콧물이 많이 나니까 화장지 가지고 코를 풀다. 코를 풀다라고 해요. 자, 그래서 콧물이 나다, 코를 훌쩍거리다, 코를 풀다. 자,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남자가 콧물이 나고 코를 훌쩍거리고 계속 코를 풀고 있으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아마 몸이 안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피곤할 텐데 또는 몸이 안 좋을 텐데 집에 가서 쉬세요. 일찍 퇴근하세요. 라고 얘기하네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공부할 문법 을 텐데, 자, 어려울 텐데인데, 자, 어려울 텐데는 크게 추측이라는 의미를 가진 거예요. 추측. 자, 그런데 보통 두 가지로 쓰는데, 첫 번째는 문장의 종결형. 자, 문장이 마지막, 종결이란 말은 마치다, 끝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문장 마지막에 쓰이는데 그 뜻은 추측의 의미예요. 추측. 자, 그리고 보통 친구들끼리 얘기를 할 때 많이 써요. 자, 그래서 문장으로 보면 오후에 비가 올 텐데 이렇게 끝나는 경우, 만약에 나이 많은 사람한테 한다면 높임 의미로 요를 붙여줘도 돼요. 오후에 비가 올 텐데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그 게임은 별로 재미가 없을 텐데 이렇게 추측. 코로나에 걸리면 많이 아플 텐데. 자, 이렇게 마지막에 을 텐데를 사용하면은 이거는 추측의 의미로 사용해요.
자, 그리고 이 을텐데 두 번째, 이제 마지막에 사용되는 게 아니라 중간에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키는 연결 의미로 사용될 때는, 자, 말하는 사람의 강한 추측. 자, 추측이지만 앞에 어떤 이유, 추측을 하기 위한 근거가 있을 때는 강한 추측을 나타내요. 그리고 이 을텐데 뒤에 본인이 말하는 사람이 하고 싶은 내용, 그 말들이 나와요. 자, 우리 예전에 공부할 때 은데, 는데. 자, 은데, 는데 알아요? 은데, 는데가 but, 그러나 뜻도 있지만 이제 배경 설명하는 거. 자, 은데, 는데 뒤에 있는 말을 하고 싶어서 앞에 그 어떤 배경을 얘기해요. 마찬가지로 요 을텐데도 을터이다 하고 은이 은데, 은데가 합친 거예요. 그래서 이 을텐데도 말하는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을텐데 뒤에 나와요. 추측의 을텐데 뒤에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국 사람하고 이야기를 할 때 을텐데 라고 나오고 그 뒤에 무슨 말이 있으면 뒤에 있는 말이 중요한 말이에요. 자, 이 을텐데가 사용되는 구조를 보면 이런 구조가 많아요. A 아어서, 자, 아어서 있다는 얘기는 이유예요. 자, A라는 이유로 B 을텐데 B라고 추측을 해요. 그래서 마지막에 C라고 어떤 내용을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A 아어서 추측의 근거, 이유예요. B을 텐데 말하는 사람의 추측. 자, 그리고 C 하다. 말하는 사람이 하고 싶은 내용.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내용은 바로 이 C. 말하고 싶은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요 C를 하고 싶은 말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A는 이유, 추측의 이유고 이 A를 가지고 B라고 추측을 해서 C라고 하고 싶은 말을 얘기한다. 이게 을텐데가 가지는 기본 구조예요. 자, 그래서 책에 있는 거 한번 볼까요? 다음 상황을 보고 어떻게 추측할 수 있을까요? 아래의 단어를 골라서 추측하고 제안해 보세요. 자, 여기 단어들이 있어요. 자, 여기 있는 것들이 추측할 단어들이에요. 길이 미끄럽다. 을 텐데 쓰면 길이 미끄러울 텐데.
길이 막히다. 길이 막힐 텐데. 자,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아플 텐데. 가방이 무겁다. 가방이 무거울 텐데. 배가 고프다. 배가 고플 텐데. 많이 피곤하다. 많이 피곤할 텐데. 자, 그러면 내용을 볼까요? 자, 왼쪽에는 상황이에요. 자, 이런 상황, 왼쪽의 상황 때문에 위에 있는 추측을 해요. 그래서 그리고 뒤에 제안을 해요. 자, 그래서 앞서 A, B, C를 보면 이 상황이 A예요. 그래서 A 아어서 B 을 텐데 C 하세요 라고 하면 돼요. 자, 그럼 상황을 볼까요? 밖에 눈이 많이 와요. 자, 밖에 눈이 많이 오고 있어요. 그러면 어때요? 길이 미끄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제안해요? 운전 조심하세요. 자, 제안하다, 리퀘스트 이니까 운전 조심하세요 쓰면 돼요. 자, 그래서 밖에 눈이 많이 와서 길이 미끄러울 텐데 운전 조심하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나머지도 다 해보면 돼요. 자, 여행 가방 안에 짐이 많다. 자, 여행 가방 안에 짐이 많아서 가방이 무겁다. 가방이 무거울 텐데 필요 없는 짐을 빼세요. 자, 여행 가방 안에 짐이 많아서 가방이 무거울 텐데 필요 없는 짐을 빼세요. 자, 3번, 세 번째. 어제 밤을 새워 일했어요. 자, 그러면 어때요? 많이 피곤해요. 그래서 오늘은 일찍 퇴근하세요. 어제 밤을 새워 일해서 많이 피곤할 텐데 오늘은 일찍 퇴근하세요. 그 다음, 자, 아직 식사를 못했어요. 그러면 배가 고플 거예요. 자, 그러면 빵이라도 먹다. 자, 먹다 으세요 붙이면 드세요. 드세요 돼요. 그래서 아직 식사를 못해서 배가 고플 텐데 빵이라도 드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볼게요. 하루 종일 시험 공부를 했어요. 그러면 머리가 많이 아플 거예요. 그래서 잠깐 머리를 식히다. 자, 식히다. 자, 식히다 뭐예요? 식히다. 자, 식히다. 자, 음식을 먹을 때 지금 아주 뜨거워요. 국이. 자, 만약 뜨거운 거 있으면 어떻게 해요? 지금 당장 먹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가만히 좀 놔두면 이걸 좀 뜨거운 게 없어져요. 그러면 그때 먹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뜨거운 거. 이게 안 뜨거워져요. 식다. 또는 그렇게 만들어요. 피동이니까 식히다. 식히다.
자, 그래서 그 음식을 그런 것처럼 음식 또 기계. 자, 우리가 지금 노트북으로 공부해요. 노트북을 계속 사용하면 어때요? 이게 뜨거워요. 그러면 노트북을 잠시 꺼놓고 있으면 이제 이게 뜨거운 게 없어져요. 노트북을 식히다. 이런 말 해도 있어요. 자, 그래서 하루 종일 공부했어요. 시험 공부. 그러면 머리가 하루 종일 아주 힘들어요. 그럴 때 이제 머리가 많이 아파요. 그래서 머리를 식히다. 좀 이제 뭐 산책을 하든지 아니면 음악을 듣든지 아니면 잠시 누워서 쉬든지 그런 걸 통해서 시험 공부하면서 머리 아픈 것을 잊어버려요. 식히다. 머리를 식히다는 표현 써요. 자, 그래서 하루 종일 시험 공부를 해서 머리가 아플 텐데 잠깐 머리를 식히세요. 자, 식히세요. 자, 그래서 이 음식을 이제 식었어요. 나중에는 이제 뜨거운 것을 가만히 뭐 하루 놔두고 아니면 냉장고에서 놔두면 음식이 차가워요. 자, 이것을 다음에 먹으려면 또 따뜻하게 만들어야 돼요. 이럴 때를 데우다란 말이에요. 데우다. 그래서 냉장고 안에 있는 음식을 데워서 먹어요. 그래서 식히다 반대말은 데우다. 자, 식히다는 뜨거운 것을 차갑게 안 뜨겁게 만들어요. 식히다. 자, 데우다는 식은 음식을 또 따뜻하게 만들어요. 데우다. 라는 말 쓰면 돼요. 데우다. 자, 그럼 문장을 볼까요? 자, 오후에 비가 올 텐데 우산을 가지고 가세요. 자, 앞서 얘기했어요. 오후에 비가 올 거라고 추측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요? 우산을 가지고 가세요. 자, 그래서 이 문장에서도 오후에 비가 올 텐데 요 말보다 뒤에 있는 우산을 가지고 가세요. 이게 중요한 말이에요. 내일은 바쁠 텐데 다음에 만나면 안 될까요? 자, 여기서도 내일은 바쁘다. 이게 A고 다음에 만나면 안 될까요? B라면 지금 말하는 사람은 이 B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대답은 네, 다음에 만나요. 또는 뭐 그럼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요. 이런 식으로 이 다음에 만나면 안 될까요에 대한 대답이 와야 돼요. 만약에 내일은 바쁠 텐데 다음에 만나면 안 될까요? 란 말에 내일 왜 바빠요? 내일 무슨 일 있어요? 이렇게 대답하면 그는 틀린 대답이에요. 자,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을 텐데를 쓸 때는 을 텐데 뒤에 있는 말, 요 말의 일이 중요하고 대화에서는 요 을 텐데 뒤에 있는 말에 대한 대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3번 주사가 꽤 아플 텐데 아이가 잘 참아요. 자, 이것도 아이가 잘 참는다. 이것을 칭찬하기 위한 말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도와달라고 말하면 도와줄 텐데 부탁을 안 하네요. 이 말도 왜 내한테 부탁 안 하냐. 요 을 텐데 뒤에 있는 말이 하고 싶은 말이란 말이에요. 5번 내일까지는 이 일을 끝내야 할 텐데 큰일입니다. 자, 이렇게 을 텐데, 자, 추측하고 을 텐데 뒤에 있는 말, 말하는 사람이 하고 싶은 표현이 뒤에 나와요. 자, 그러면 을 텐데와 을 테니까 비슷한 문법으로 시험에 자주 나와요. 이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을 테니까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을 테니까는 첫 번째는 추측. 오후에 비가 올 테니까 뭐 우산을 가지고 가세요. 이런 식으로. 근데 두 번째는 주어가 나일 때는 내가 도와줄 테니까 열심히 해봐. 열심히 공부해. 이런 식으로 뭐 꼭 해주겠다. 꼭 하겠다. 내가. 이런 의미예요. 자, 근데 그 을 테니까 그 두 가지 중에서 추측의 의미를 가지고 올 때, 을 테니까가, 자, 그때는 을 텐데와 바꾸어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후에 비가 올 테니까 우산을 가지고 가세요. 오후에 비가 올 텐데 우산을 가지고 가세요. 자, 이렇게 바꾸어 쓸 수 있는데 바꾸어 쓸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차이점. 자, 추측의 의미지만 바꾸어 쓸 수 없는 경우가 의문사, 어떻게, 언제, 어디, 누구, 왜, 자, 이런 게 올 때 차이가 나와요. 자, 보면 길이 막힐 텐데 어떻게 하지요? 자, 을 텐데는 의문사 있을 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길이 막힐 테니까 어떻게 하지요? 을 테니까는 뒤에 의문사를 쓰면 틀려요. 또 볼게요. 혼자 가면 무서울 텐데 누구랑 갈 거예요? 누구 있어요? 괜찮아요. 혼자 가면 무서울 테니까 누구랑 갈 거예요? 안 돼요. 자, 이런 차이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을 텐데. 자, 그래서 을 텐데 문장의 마지막에 올 때는 추측이에요. 자, 그리고 문장 중간에 올 때는 앞에 추측하는 내용 가지고 을 텐데 뒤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 화자가 말하고 싶을 때 그때 사용하는 거에 을 텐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문법 볼까요? 자, 여기 지금 그림을 보니까 어때요? 지금 왼쪽에 있는 여자가 냉장고 안에서 무언가를 찾는 것 같아요. 손에 있는데 뭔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른쪽 여자가 거기 아마 주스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 주스를 지금 다 먹었어요. 그래서 다 먹고 지금 주스가 없어요. 주스를 다 먹어버렸어요. 다 먹어버렸어요. 자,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배울 문법은 아어버리다예요. 아어버리다. 자, 이 아어버리다는 앞에 동사 뒤에 붙어요. 동사. 그리고 어떤 행동이 완전히 끝났다. 이제 더 이상 없어요. 완전히 끝났다는 걸 나타내요. 그래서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어떤 느낌에서는 그렇게 해서 약간 아쉬움 있는 느낌, 그런 것도 있어요. 자, 문장으로 보면 나는 그에게 있는 돈을 다 줘버렸다. 그냥 다 줬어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없어요. 이런 느낌. 우리는 남은 음식을 다 먹어버렸다. 자, 다 먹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남은 게 없어요. 그 일을 마침내 끝내버리고 나니 마음이 편하다. 다 끝났어요. 이제 없어요. 영희는 눈물을 참다가 결국 울어버렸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비행기는 이미 출발해버렸다. 비행기가 출발했어요. 그래서 이제 없어요. 약간 아쉬움 이런 게 있어요. 자, 그래서 아어버리다. 다 끝나고 앞에 있는 동사 끝났어요. 그리고 없어요. 이런 느낌들. 자, 아어버리다가 나오면 꼭 같이 나와야 되는 게 고말다가 있어요. 고말다. 자, 문장 두 개를 보여요. 둘 다 이제 다 끝났어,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약간 뉘앙스를 한번 볼까요? 느낌. 나는 그에게 있는 돈을 다 줘버렸다. 그냥 달라고 하니까 그냥 다 줬어요. 그냥 이제 다 줬고 이제 없어요. 어떻게 보면 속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라면 나는 그에게 있는 돈을 다 주고 말았다. 주기 싫었는데 어쩔 수 없이 줬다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두 개가 번역할 때 그냥 다 줬다 이런 식으로 번역하면 되지만 약간 뉘앙스, 느낌은 조금씩 달라요. 자, 그러면 책에 있는 거 한번 볼까요? 자, 다음은 왕치엔의 일기입니다. 아어버리다를 사용해서 문장을 완성하세요. 자, 그리고 아어버리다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문장이 다 끝났다, 다 줬다, 끝났다 해요. 없앴다. 그러다 보니까 주로 말하기에서 사용될 때는 아어버렸다 이렇게 과거형으로 많이 사용돼요.
자, 본문에서 나올 단어들이에요. 출발하다 그러면 아어 버렸다 사용하면 출발해 버렸다. 화내다, 화내 버렸다. 망가지다, 망가져 버렸다. 오다, 와 버렸다. 떨어지다, 떨어져 버렸다. 자, 그럼 읽으면서 하니까 바꿔볼게요. 오늘은 참 운이 없는 날이다. 운이 없다. 자, unlucky. 자, 반대말은 운이 있다, 운이 있는 날 표현도 괜찮지만 운이 좋다란 말도 많이 써요. 운이 좋은 날. 자, 아침부터 늦잠을 잤다. 서둘러서 학교에 갈 준비를 하고 버스 정류장에 달려갔는데 눈앞에서 버스가 출발해 버렸다. 다음 버스가 늦게 오는 바람에 결국 수업에 지각을 했다. 급하게 책을 펴고 핸드폰을 책상 위에 꺼내놓았다. 그런데 그때 내 옆에 앉아있던 유키가 내 책을 미는 바람에 핸드폰이 책상 아래로 떨어져 버렸다. 자, 여기 미는 바람에, 미는 것은 밀다, 푸시, 밀다란 단어예요. 밀다. 그래서 내 핸드폰은 완전히 망가지다, 망가져 버렸다. 정말 짜증이 나서 울고 싶었다. 유키가 핸드폰이 괜찮냐고 물어봤는데 나도 모르게 유키에게 화내다, 화내버렸다. 그때 유키에게 미안했지만 바로 사과하지 못했다. 그래서 친구들과 점심도 먹지 않고 그냥 집에 와버렸다. 내일은 꼭 유키에게 미안하다고 말하고 핸드폰도 고치러 가야겠다. 자, 이렇게 아어 버렸다로 말하기 때 많이 사용해요. 자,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공부했어요. 을 텐데 그리고 아어 버리다. 을 텐데는 문장의 마지막 사용할 때는 추측으로 뭐 집에 가면 재밌을 텐데, 같이 하면 좋을 텐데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자, 그리고 중간에 문장 중간에 올 때는 앞에 어떤 이유 때문에 추측을 해요. 그리고 뒤에 을 텐데 뒤에 화자 말하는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 사람하고 얘기할 때 한국 사람이 을 텐데 하면 그 뒤에 있는 말이 중요해요. 자, 그리고 아어버리다. 이제 앞에 있는 동사가 완전히 끝났어요. 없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 숙제는 오늘 배운 문법 사용해서 5문장씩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자, 수고했어요.